자, 우리가 내가 아니 우리가 <laughs> 선생님이 앞에 강의에서 삼 차 방정식과 사 차 방정식의 풀이, 자, 어, 요만큼을 지난 시간에 얘기를 했었죠. 자, 오늘은 그 다음 걸로 갈게요. 자, 오늘 설명할 유형은 먼저 삼 차 방정식과 사 차, 아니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 관계인데, 자, 우리 여기서 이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 관계를 떠올려 보자. 뭐였냐면 이 차 방정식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이다 라고 했을 때 이거의 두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하면 어떤 공식이 있었죠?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그리고 알파 곱하기 베타는 a분의 c라는 그런 공식이 있었죠. 자, 그러면 이거는 음, 그 삼 차, 사 차 그 이상으로 확장시킬 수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자, 우리가 다시 정리할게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의 두 근을, 이 차 방정식과 근이 두 개겠지? 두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하면 사실 얘는 그냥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이렇게 설명을 하지만 근을 하나씩 더한 거, 그리고 근을 두 개씩 곱한 거. 근데 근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곱한 거라고는 얘밖에 없죠. 그치? 그래서 얘네 둘의 관계를 어떻게 가느냐? 제일 x제곱 이 차 계수 a를 분모로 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분자로 짝꿍 해주는 거야. 즉 a분의 b, a분의 c 이렇게. 그러면서 부호는 마이너스로 출발해서 맞불 맞불 번번합니다. 그럼 얘는 마이너스 a분의 b, 얘는 플러스 a분의 c였죠. 그렇다면 다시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bx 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는 영이라는 삼 차 방정식은 근이 몇 개 있겠어요? 세 개 있겠죠. 그 세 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놨을 때, 자, 세 근을 하나씩 그냥 더한 거, 세 근을 두 개씩 곱한 거. 그러면서 두 개씩 곱한 것이 알파, 베타도 있고 베타, 감마도 있고 감마, 알파도 있고 두 개씩 곱이 세 개 있죠. 두 개씩 곱한 거의 합. 그 다음에 세 개씩 곱한 거의 합인데 근이 세 개니까 세 개씩 곱한 거라고 해봤자 이렇게 하나밖에 없지. 그치? 그래서 하나씩의 합, 두 개씩 곱한 거의 합, 세 개씩 곱한 거의 합. 이것이 역시 맨 최고차항 계수 A로 시작해서 하나씩 하나씩 분자로 짝꿍 지어져라는 겁니다. 부호는 뭐라고 했죠? 마이너스로 시작해서 맞불 맞불 번갈아 가는 거라고 했어. 그러면 근 하나씩의 합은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a분의 b 첫 번째 짝꿍. 그럼 두 개씩의 곱의 합은 뭐가 되는 거야? a분의 c. 그럼 세 개씩의 곱의 합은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a분의 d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럼 근이 네 개인 사 차 방정식 거기까지 나오진 않지만 그럼 모든 그 네 개 근의 합은 뭐가 되는 거야? 역시 최고차항 계수분의 그 다음 거 이렇게 가는 거지. 그냥 하나씩 짝꿍 맺어주면서 하나씩의 합, 두 개씩의 합, 세 개씩의 합, 그래서 네 개씩의 합, 다섯씩, 다섯 개씩의 합 이렇게 되면서 부호는 마이너스로 시작해서 맞불 맞불 번갈아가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만큼을 중등 과정에서 배웠다면 고등 과정에서는 이거를 외우셔야 돼요. 근과 계수의 관계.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문제가 어떻게 나오느냐. 문제가 자, 이렇게 나옵니다. 자, 지금 여기 페이지에서 문제가 육백삼십팔 번 보이시나요? 자, 삼 차 방정식 x세제곱 플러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사는 영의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 할 때, 그럼 여기서 지금 우리가 나올 수 있는 게, 자, 당연히 알파, 베타, 감마 근 하나씩의 합, 하나씩의 합 뭐라고 했어? 최고차항 계수분의 이렇게 하나씩의 합, 두 개씩의 합, 세 개씩의 합 짝꿍지라고 했죠? 자, 그러면은 부호는 마이너스 시작하라고 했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두 개씩의 곱의 합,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두 개씩의 합은 뭐다? 자, 플러스해서 이렇게 해서 일분의 일. 그치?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개씩의 합은 세 개, 요거밖에 없지? 그럼 다시 이렇게 하되 부호는 뭐가 된다고요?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사. 그래서 구해놓고, 그럼 얘는 어떻게 구하느냐? 얘는요, 이걸 다 전개하는 게 아니라 봐봐. 알파 플러스 베타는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가 마이너스 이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감마라고 표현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첫 번째 괄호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감마. 그럼 두 번째 괄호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알파. 세 번째 괄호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베타. 그럼 마이너스를 다 빼내면은 마이너스 두 개는 묶어지고 얘 앞으로 빼내서 다시 마이너스 빼내고 이 플러스 감마, 이 플러스 알파, 이 플러스 베타 이렇게 놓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얘는 곱셈 공식으로 다시 돌아가서 곱셈 공식을 전개한 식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알파, 베타, 감마를 하나씩 구해서 넣는 게 아니라 얘는 요걸 이용하되 곱셈 공식을 활용해서 이제 푸는 거죠. 그런 식으로. 자, 그렇게 해서 근과 계수 관계는 요 세 가지 공식. 자, 아까 내가 얘기한 공식 이거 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외우고 있어야 문제를 설명을 했을 때 이거 세근 합이 뭐야 라고 했을 때 글쎄요, 그게 뭘까요? 이렇게 대답하면 안 되죠. 아, 세근 합은 이거잖아요. 그리고 그럼 두 개씩의 합은 뭐야? 이거잖아요. 라고 대답할 수 있어야 그 다음 설명이 되는 거지. 이걸 하나부터 다 선생님이 하나하나 설명해 주기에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또 이해도 잘 안 되죠. 그러니까 이런 기본적인 내용까지는 우리 민성이가 다 이해를 하고 있고, 아, 그 공식은 뭐잖아요. 대답할 수 있어야 돼. 그래야 그 다음 진도가 나갑니다. 까먹었으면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요. 요거 알고 있어야 돼요. 자, 하나 더 풀어볼까? 자, 음, 자, 요거 한번 풀어보자. 삼 차 방정식의 세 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 할 때, 그럼 역시 세 근을 가지고 알파가 뭐고 베타가 뭐고 감마가 뭐고 하나씩 구하는 게 아니야. 어떻게? 세 근의 합. 자, 그럼 뭐야? 근과 계수의 관계. 자, 하나씩 짝꿍 지어주는 거라고 했죠? 부호는 마이너스로 시작한다고 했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얘는 플러스 이. 그 다음에 두 개씩의 합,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두 개씩의 합은 뭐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서 어, 플러스에서 계수 일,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세 개씩의 합, 이거 하나밖에 없죠? 자, 마뿔, 마. 마이너스부터 해가지고 다시 또 이것도 마이너스 일 해서 이제는 이걸 세 근으로 하고 x세제곱의 계수가 일이다. 그럼 기본적으로 x세제곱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으로 만들 수가 있지. 그치? 나머지 모르니까. 그러면서 이거의 세 근이 알파분의 일과 베타분의 일과 감마분의 일인 거야. 그럼 얘네들의 합, 그리고 두 개씩의 알파 베타분의 일 플러스 베타 감마분의 일 두 개씩 곱의 합, 그 다음에 감마 알파분의 일, 그리고 마지막 세 근의 곱 알파 베타, 아이고 자리가 좀 부족하네. 이것들을 우리가 얘네를 이용해서 구하고 그걸 가지고 그럼 세근 합이 뭐야? 여기에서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일분의 a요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그걸로 a, b, c를 구해내는 겁니다. 세근을 직접 구하는 문제가 아니에요. 요건 차근차근 생각을 해보면서 마저 풀어보세요. 자, 그렇게 해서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는 어떻게 우리가 음, 책에도 나와 있지? 자, 세근의 합, 세근의 곱, 그리고 세근의 음, 세근의 합, 하나씩의 합, 두 개씩의 합, 그리고 세 개씩의 합. 요걸 기억하셔야 되는 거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이용하느냐는 문제 유형마다 조금 다르니까 대신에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 관계 뭐야 했는데 그걸 대답 못하면은 그 다음 풀이 자체가 너무 힘들어지죠. 여기까지는 민성이가 그건 알아요 라고 대답하고 넘어갈 수 있어야 돼. 알겠어요? 자, 그래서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까지 설명했으니까 음, 오케이. 하나씩만 더, 하나만 더 설명하면 되겠다. 자, 그리고 삼 차 방정식에서 우리가 이건 이 차 방정식도 마찬가지인데 삼 차 방정식에서 켤레근이라는 거는 우리가 어, 이 차 방정식에서도 이랬어요. A, 아이고, 펜. 자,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에서 자, a, b, c가 모두 유리수이면, 즉 계수가 모두 유리수인 상황에서 한 근이 무리수가 나왔어. P 플러스 루트 Q라는 무리수근이 나왔으면 나머지 다른 한 근은 자동으로 뭐가 되느냐? P 마이너스 루트 Q라는 켤레근이 나와요. 자, 그래서 이걸 확장시켜서 그렇다면 다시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에서 이제는 a, b, c 모든 계수가 실수일 때 한 근이 실수인 상황에서 허근 p 플러스 큐아이라는 허근이 나오면 다른 한 근은 자동으로 뭐가 되느냐? p 마이너스 큐아이라는 켤레근이 나온다는 얘기야. 반드시 그래요. 자, 그래서 여기선 지금 뭐라고 설명하고 있느냐 보자. 이번엔 삼 차 방정식이지만 모든 계수가 유리수일 때, 자, 한 근이 루트근, 무리수근이면 나머지 한 근은 반드시 켤레근이다. 그러니까 하나만 알렸을 뿐인데 나머지 하나는 자동으로 나온다는 얘기죠. 그럼 세 근 중에서 두 개가 나온 거야. 하나만 알려줬지만.
자, 그리고 A, B, C, D가 실수일 때 허근이 나오면 한 근, 켤레근도 반드시 나온다는 얘기지. 즉 두 근 중에 하나만 알려줬는데 하나까지 더 나온다는 얘기야. 그럼 세 개 중에서 두 개 나왔고 나머지는요, 이제 문제 조건에 따라 구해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짝꿍이 된다는 거. 대신에 어떤 조건이 붙어야 돼요? 유리수라는 조건, 계수가 또는 계수가 모두 실수라는 조건이 붙어야 돼요. 그 조건이 없으면 함부로 이렇게 풀면 안 돼. 알겠나요? 자, 그래서 여기 유형도 역시 옆에 책을 보면 이렇게 유형 번호가 적혀 있죠? 여기도 유형 번호가 적혀 있죠? 지금 설명 들은 걸 가지고 이 유형별 대표 문제 책 보고 그 번호 찾아서 워크북에서 풀어봅시다. 여기까지. 그래서 대표 문제가 풀려야 그 다음 것도 뭔가 설명이 되는 거니까 대표 문제까지 해보고 어, 여기 대한 강의는 여기서 끊어버리자. 너무 길면 또 듣다가 지치니까 여기까지 듣고 하세요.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고 요 다음 강의는 어, 허근의 성질, 그리고 또 다음 강의는 연립 이차 방정식, 요거 두 개 따로따로 강의 두 개 더 올려줄게요. 자, 여기까지 듣고 이제 문제 풀어보자.